저희 그 저희 클랜에 지금 현재 브레인 브레인 담당하고 계십니다. 공략적 공략도 굉장히, 굉장히 많이 잘 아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클랜 그 배치 그 매칭 매칭 시스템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그 저희 운영진분 한 분인데 델님도 굉장히 잘하시고요. 예. 거의 똑같이 들어갔네요. 이십칠 호그 약간 마녀 섞었고요. 대형 폭탄 자리를 아까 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대폭 먼저 제거해주고요. 이런 게 센스죠. 예, 상대방이 좀 잘못한 거기도 하고요. 지금 대형 폭탄을 세 개, 세 개 제거하고 갔기 때문에 거의 뭐, 예, 그냥 좀 빨리빨리 스킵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마녀가 좀 죽을 수 있거든요. 다행히 예, 마녀가, 예, 드래곤이 마녀를 때리지 않아서 지금 볼게요. 지금 센터 벽을 잘 뚫어줬고요. 바바, 바바리안 킹이 들어가고 있죠. 그쵸. 이런 식으로 좀 아예 다량의 호그를 넣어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지금은 어차피 대형 폭탄이 없기 때문에 힐을 지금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그쵸. 법사탑이 때리는 범위 내에서만 힐을 쓰면 됩니다. 아처나 아처타워나 대포에 뭐 한두 대 맞는다고 바로 힐을 써주면 굉장히 비효율이고요. 호그만 따라가 볼게요. 호그가 거의 요즘은 이제 골 위위 호그가 대세기 때문에 여기서도 법사탑 맞을 때 좀 기다렸다가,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피 빠진 거 기다렸다가 넣으셔도 충분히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대형 폭탄 자리가 예상이 되면 그 이전에 넣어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대형 폭탄이 터졌는데 법사탑이 뭐 피가 좀 빠진 상태에서 맵대 때리면 좀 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따라다니는 해골 트랩들 분노를 잘 제거해줬고요. 힐이 하나가 무려 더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기다렸다가 법사탑이 때릴 때쯤에서 네, 넣어주면 되겠죠. 조금 일찍 써줬는데 관계는 크게 없습니다. 어차피 법사탑은 호그라이더를 때려잡을 수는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예, 가서 그냥 때리면 되죠. 어차피 죽지 않을 테니까요. 예, 그리고 바바킹 제거해주고요. 이렇게 완파가 됐네요. 문경새재 맵의 특징은 이런 거죠. 벽이 촘촘하게 돼 있기 때문에 네, 길이 이렇게 한번 막히면 영웅들이 굉장히 예, 좀 돌아다닙니다. 네, 요게 바로 문경새재 맵이에요. 요즘은 저, 그 파훼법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워낙에 한동안 좀 유명, 유명해가지고.